자, 오늘 산삼을 한번 뿌려봤습니다. 심한 이 썩은 나무, 이 썩은 나무 가지, 이 가지의 끝자락에 다 있네요. 사구심입니다. 사구심. 딸도 지금 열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4개, 둘, 6개 달려있네요. 6개인데 거의 이래 자라다 보면 저게 한두 개 빼고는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제가 산양삼 저거를, 산삼을 제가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자, 와, 완전히 위쪽으로 완전히 나무 속으로, 통나무 속으로 완전히 들어갔네요. 어우, 나무에 개미 보세요, 개미. 와, 푹 썩어갖고, 어우, 이 나무가, 야, 역시 산삼은 이런 부위에 있나 봅니다. 아, 이 통나무가 이게 워낙 커서 이게 들리지도 않을 텐데. 어우, 씨. 우와. 아, 통나무가 워낙 커서, 아, 한번 보겠습니다. 얼마나. 오, 내두 쪽으로 한번 볼게요. 와, 삼 끝내줍니다. 삼이, 와, 실뿌리에 내두 쪽이 아주 뭐, 오, 황금색을 띠고 있는, 이거 보십시오. 살짝 내두 쪽만 살짝 했는데 살이 좋아서 그냥 다 이렇게 나오네요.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깽이로 한번 캐보겠습니다. 자, 예, 다 뒤집어 놨고요. 산삼을 이때부터 이러다가 이렇게 흙을 털어주는 겁니다. 흙을 털어주면 뿌리가 다치지 않게. 와, 야, 대도 보십시오, 대도. 근데 미발달은 별로 크게 잘 되진 않았네요. 삼은 연수는 있는데 턱수도 좋고, 턱수도 좋은데 미발달은 별로 크게 되진 않았습니다. 어쨌든 여기는 묻어두면 여기에 아마 분명히 또 씨앗이 떠져 갖고 분명히 여기서 또 나올 것 같아요. 산삼이 잘 묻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산삼 한 뿌리, 산삼 한 뿌리 채취 완료.